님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원내부대표 광주 동부남갑 윤영덕입니다. 광주 학동 붕괴 참사가 발생하고 41번의 밤이 지났습니다. 평소 그래왔던 것처럼 그저 54번 시내버스를 탔을 뿐인데 9명이 숨지고 8명이 중상을 입었습니다. 사건 발생 7주가 지나서야 사고 원인에 대한 중간 수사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하지만 중간 수사 결과 발표는 유가족의 울분을 풀어주지 못한 채 아쉬움만 남겼습니다. 현대산업개발이 불법 하도급을 인지하고도 묵인했는지에 대한 정황, 조합의 운영과 관련한 비리, 수의계약과 입찰 비리에 대한 수사는 아직도 진행 중입니다. 경찰과 관계당국은 유가족들과 피해자들이 티끌 한 점의 의혹 없이 납득할 수 있도록 철저한 진상조사에 총력을 다해주기 바랍니다. 안타까운 건 학동 붕괴 참사가 국민들에게 잊혀지고 있다는 겁니다. 사회적 재난이 공론화되지 못하고 잊혀지는 순간 고통은 유가족과 부상자 가족이 오롯이 홀로 감내해야 할 몫이 되어버립니다. 진상조사와 책임자 처벌, 피해 회복까지 제대로 진행되고 있는지 국민들께서 끝까지 관심을 갖고 지켜봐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참으로 잔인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어서 마음이 아픕니다. 유족들이 거액의 합의금을 받았다, 아파트를 받았다는 등 말도 안 되는 유언비어로 고인과 유족을 모욕하는 2차 가해를 멈춰주십시오. 드라마의 자극적 소재로 광주 학동 붕괴 현장을 사용해서 유가족의 심장을 두 번 도려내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일 역시 다시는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현대산업개발에 묻습니다. 자사 홈페이지에 내걸었던 사죄문처럼 큰 아픔과 무거운 책임을 통감합니까? 피해 회복과 조속한 사고 수습에 노력하고 있습니까? 정확한 원인 규명을 위해 적극 협조를 하고 있습니까? 현대산업개발이 사과해야 할 대상은 언론이 아니라 유가족과 부상자 그리고 국민입니다. 보호해야 할 대상은 현대산업개발 소속 직원이 아니라 유가족과 부상자 그리고 그 가족입니다. 현대산업개발은 무한 책임을 진다는 자세로 유가족과 부상자 가족들에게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2주만 지나면 추석입니다. 이번에 아들 없는 추석을 맞아야 하는 고 김명호 학생의 아빠이신 김현옥님의 진정서를 대신해서 읽습니다. 참혹한 고통 속에 엄마 아빠를 애타게 부르며 처참히 죽어갔을 고등학교 2학년 학생의 죽음을 애통하게 여겨주십시오. 저와 얘 엄마는 비통함의 지옥에 빠뜨려진 이 가족이 세상에 대하여 원한을 품지 않게 도와주십시오.
민주당은 진상규명과 피해 회복, 재발 방지를 위한 제도 개선책 마련까지 광주 학동 붕괴 참사 유가족 그리고 부상자 가족분들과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